네, 오늘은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입니다. 예수 성심 성월을 맞이해서 이 대축일을 지내고 또 사제 성화의 날이라고 해서 아마 이제 사제들이 예수님의 성심을 더 가까이 다가가고 어떤 마음의 예수님의 어떤, 어제도 우리가 성시간 미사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고 느끼는 그런 사제로서 더 다짐을 하는 그런 날이겠죠. 그래서 뭐 사제들이 무슨 생일을 맞이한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기도 한데 그 의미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조금 더 차분하고 진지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인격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도 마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계신다 하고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히 하느님께서 인격신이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인격신이다라는 것은 아마 우리가 하느님의 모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하느님의 마음을 또 닮아서 창조된 것이다 라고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인간적인 어떤 그런 아직 무질서하고 정리되지 않은 우리의 마음과 하느님의 마음이 같지는 않겠지만 그런 어떤 마음의 사랑이 샘솟는 그런 뜨거운 마음을 하느님께서 가지고 계시고 거기에서 흘러나온 존재들이 우리라는 것을 더 깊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를 때로는 불편하게 할 수 있는 어떤 계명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말씀으로만 하느님이 다가오시는 것이 아니라 계명의 정신을 이루는 사랑과 또 그 말씀에 담겨진 마음으로, 그 뜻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느님의 자녀들은 계명을 억지로 지키는 이제 노예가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을 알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응답하고자 마음으로 계명을 기꺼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에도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의 뜻만 이렇게 막 탐색, 탐미적으로 그렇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건네시는 하느님의 그 마음, 예수님의 성심에 공감을 할 수 있어야 이제 그분과 나 사이에 서로 뭔가 통하는 그런 사랑을 나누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피정을 하거나 또 성시간 신심을 실천할 때 이제 침묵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고 자기 안에 예수님을 초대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좋은 생각이나 어떤 성경 말씀 묵상의 시간을 우리가 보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느님의 마음과 함께 예수님의 성심과 함께 머무는 그런 어떤 체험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성심이 곧 사랑이고 성령도 사랑의 이제 영이기 때문이죠. 아마 사랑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우리는 무언가에 대한 사랑을 추구합니다. 그런 면에서 누구나 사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다만 무엇을 어떤 방법으로 이제 사랑하고 있느냐가 제각각일 뿐이지, 모든 인간은 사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저마다 무언가를 사랑할 줄 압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만드실 때 이미 사랑 없이는 못 사는 존재로 우리를 지어 놓으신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머물지 않고 단순히 우리가 사랑의 감정을 느낄 줄 알고 뭔가를 사랑하는 존재라는 그것만 생각하지 않고 이제 그 사랑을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겠죠. 자신을 채우는 사랑을 하느냐, 자신을 비우고 타인을 채워주는 뭐 그런 사랑을 하느냐, 이제 이런 것을 생각하는 이제 단계로 우리 신앙인들은 이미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일독서의 신명기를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민족들보다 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 뭐 그렇게 돋보이는 그런 민족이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마음을 이렇게 주셨다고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 면에서 보면 부족하고 초라한 민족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분별하고 그만큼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깨닫고 또 그것을 드러내야 할 어떤 임무가 그 민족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실천하라고 명령하신 계명과 규정들과 법규들을 성실히 지켜야 한다라는 이런 말들을 강조하는 이유도 하나님과 나누는 그 사랑의 질서가 필요한데 그 질서가 망가지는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 구약 모세 시대 때부터 이제 계명과 법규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복음을 보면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신 당신 자신이 얼마나 서로를 사랑하는지 그 깊은 친교를 드러내는 그런 찬미의 말씀을 하시면서 나에게 오라, 짐진 자들은 나에게 오라, 마치 우리를 이제 당신 사랑으로 초대하는 듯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을 차분히 들여다보면 어쩌면 우리에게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이제 메시지에 해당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넘겨주셨다 하는 이런 부분에서도 사랑의 속성이 드러납니다. 사랑은 믿고 자신을 내맡기고 넘겨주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합니다. 서로 잘 아는 것도 사랑의 속성입니다. 사랑을 할 때와 사랑을 하지 않을 때 서로에 대해서 아, 우리가 아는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나 자신의 뜻보다는 서로가 서로의 뜻에 동참하고 싶어하고 서로 계속 이렇게 가까워지고 합치되고 또 끝까지 이렇게 지지해주고 싶게 하는 것이 사랑의 힘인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넘겨주셨고 나는 아버지를 잘 안다.
이렇게 표현하신 것이 아마 사랑의 메시지가 거기에 숨겨져 있는 것으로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나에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이것은 바로 이제 우리 사랑하는 사이가 되자라는 그런 뜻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을 주시겠다고 우리가 사랑하자고 손을 내미신 것이고 또 그 사랑에 대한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렇게 먼저 주고 싶어 하는 마음이 우리가 고생하고 무거운 짐을 지게 될 때 우리 마음을 먼저 헤아려 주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먼저 선택을 했다라는 말씀과도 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예수님의 성심을 우리가 잘 알아듣고 어, 그 거기에 맞는 모습으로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다짐하는 것이 바로 예수 성심 성월의 또 큰 의미라고 할 수가 있죠. 예수님께서 우리가 무거운 짐을 지고 고생하면서 <clears throat> 사는 모습을 그렇게 즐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느님이 우리의 고통을 즐기시는 그런 신이 아니죠. 오히려 우리의 욕심과 집착, 또 자기중심적인 그런 사랑이 우리 마음을 스스로 다치게 하는 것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성심을 닮아서 사랑의 마음을 하느님께 드리기 시작하면 하느님께 드리는 그만큼 모든 마음의 짐도 비워지고 가벼워질 것입니다. 오늘 독서 요한 일서가 아주 명확하고 간단하게 요약해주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이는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으며 하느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스스로 사랑이 많다고 자부하기는 쉽습니다.
또 자기 방식대로 뭔가를 하면서 그것을 사랑이라고 고집하기도 쉽습니다. 그런데 사랑이 무엇인지 조금 더 깊이 깨닫게 되면 마음의 참된 사랑이나 깊은 사랑을 계속 간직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우리 마음의 사랑이 계속 이렇게 보존되기 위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 청해야 하는 도움과 은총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 청해야 하는 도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성심을 맞이해서 오늘 예수 성심 대축일을 지내면서 사제들은 사제로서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하겠지만 단순히 사제들만의 날이 아니죠. 우리 모든 교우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심을 담고 그분의 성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새로운 다짐을 하도록 합시다.